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드리님, 꽃게탕에 늙은 호박 넣으면 더 맛있다고요? 아, 그렇구나. 애호박이 아니고 늙은 호박이요? 그렇구나. 예, 알겠습니다. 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이제 그러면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갑니다. 자, 이 세 번째 주제 심각한 얘기입니다. 이거 참. 오늘 고발사주 사건의 항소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고발사주 사건, 손준성, 예, 손준성이 왜 그 국힘당의 김웅 의원한테 고발장 보내준 사건. 그래서 김웅 의원이 그 고발장을 그 미래통합당에 넘겨줘가지고 그 공익제보자인 조성은 씨가 예, 공개 이렇게 폭로했던 바로 그 내용 말입니다. 예, 바로 그 고발사주 사건에 오늘 항소심 선고가 있는데요. 예, 무죄 나왔어요. 무죄 나왔어요. 손준성 오늘 무죄 받았습니다. 와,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검사가 고발장을 대신 써줬어요. 이거는 너무나도 확실한 거 아닙니까? 검사가 고발장을 대신 써줬다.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심각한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건 갑자기 손준성한테 무죄 판결이 납니다. 손준성은 지금 검사 탄핵까지 걸려 있는데, 그러니까 법원이 손준성을 살려준 거죠. 누가 보더라도 조희대 대법원장이 외압을 넣었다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더 황당한 거는요, 바로 이 손준성한테 무죄 판결을 내려준 이 판사가 바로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바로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사건 항소심 재판을 맡습니다. 바로 배당받아요. 이거 짰죠? 손준성한테는 무죄 주고, 그러니까 윤석열 일파한테는 무죄 때려주고 그 직후에 곧바로 이재명 대표 재판을 맡았다? 그럼 이재명은 죽이라는 거 아니야?
윤석열 쪽이면 무조건 무죄, 이재명 쪽이면 무조건 유죄, 요렇게 때리는 판사들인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이런 재판을 맡긴 거 아닙니까? 이거 우연 아니죠. 누가 보더라도 짰죠. 짰다면 누가 짰을까요? 대법원장 아니었을까요? 제가 오늘 너무나도 화가 나서 이 주제를 꼭 여러분들한테 알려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고발사주 손준성한테 면죄부 준 판사들 바로 돌아서서 이재명 재판을 맡았다. 입니다. 아우 씨. 욕 나옵니다. 아, 욕 나와 이거. 욕. 자, 손준성 고발사주 사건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2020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벌써 4년 전이네요. 한동훈하고 이동재, 채널A 이동재가 검언유착 사건을 일으킵니다. 한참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검언유착 사건을 뒤집으려고 하는 검찰의 공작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 검언유착 사건은 실은 유시민이 제보자 지씨랑 함께 꾸민 정치 공작이다. 요런 시나리오를 짭니다. 그리고 그 시나리오에 맞춰서 고발장을 쓰죠. 그 고발장을 써준 사람이 누구? 손준성입니다. 그런데 이 고발장을 그냥 썼겠어? 당연히 윤석열이 시켜서 썼겠지. 한동훈이 시켜서 썼겠지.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입을 딱 다뭅니다. 손준성 핸드폰 기록 거의 지금 넘어온 게 없어요. 대검 관련자들 핸드폰 거의 살아남지 않습니다. 싹 없어졌어. 그래놓고 유일하게 손준성만 기소가 됩니다. 김웅, 손준성한테 고발장 받은 김웅도 기소가 안 돼요. 자, 이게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원래로 하자면 김웅도 같이 기소가 돼야 되는데 손준성은 공수처에서 기소를 해서 걸렸지만 김웅은 공수처 당시 기소 대상이 아니었다고 그럽니다. 덕분에 김웅은 빠져나가죠. 검찰 기소 대상이 되는데 검찰이 김웅을 기소를 안 해요. 그러면서 상황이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공범이 있는데 공범 한 사람은 재판을 안 받고, 응? 공범 한 사람만 집중적으로 재판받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온갖 변명을 다 갖다 대는 거예요. 어거지를 씁니다. 근데 이 어거지를 재판부가 못 이기는 척 받아주죠. 그리고는 마침내 오늘 무죄 판결이 납니다. 1심에서는 유죄가 났는데 항소심 2심에서 무죄가 난 겁니다. 검찰이 사건 조작을 하려고 한 사건이었는데, 예, 이게 또 무죄가 난 겁니다. 이거는 손준성을 비롯한 적폐 검사들, 정치 검사들도 나쁘지만 이들한테 무죄를 때려준 판사 새끼들이 더 나쁜 새끼들이지. 눈에 뻔히 보이는데 말장난에 속아 넘어가는 척 일부러 속아 넘어가 준 거죠. 택도 아닌 어거지인데 궤변인데 그 궤변을 맞다라고 그래 맞는 것 같아 하고 인정해 준 겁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 뭐. 자, 그러면서 이렇게 됩니다. 결국 오늘 무죄 판결이 납니다. 무죄 판결을 내린 재판부는 정재호, 최은정, 이예슬, 서울고등법원 6-1부입니다. 자, 6-1부, 6-2부 막 나올 수 있는데 6- 요거는 빼도 됩니다. 그냥 서울고등법원 제6부, 형사 6부라고 하면 됩니다. 정재호가 맨 앞에 오면은 6-1부, 최은정이 맨 앞에 오면은 6-2부, 이예슬이 오면은 6-3부 그래요. 아무튼 이 6-1부에서 재판을 맡았는데 결국 오늘 무죄 선고를 냅니다. 선고 날이 원래 지난 9월이었는데 두 번이나 선고가 연기돼서 오늘에서야 재판이 납니다. 그러니까 선고 연기할 때부터 싹수가 노랬던 겁니다. 자, 뭐라고 무죄 판결 내린 이유가 뭔 줄 아세요? 손준성이 김웅한테 고발장을 보냈는지 안 보냈는지 확실치가 않아. 분위기 보니까 손준성이 누구가 손준성한테 고발장 쓰라고 시켰던 것 같아. 그러면은 그 고발장 쓰라고 시킨 놈한테 고발장 주지 않았겠어? 그러니까 손준성은 단순히 뭐만 했다? 쓰라고 하니까 쓰기만 했다는 거야. 그러면은 김웅한테 준 거는 누구? 손준성한테 시킨 놈. 그 놈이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쁜 놈은 손준성한테 시킨 놈이야. 그 놈 잡아와. 손준성은 무죄. 와, 씨발, 웃기는 놈이네. 자, 이게 뭔 이런 황당한 소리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누군가한테 나쁜 일 하라고 시켰어. 그리고 저한테 사주를 받은 놈이 나쁜 짓을 했어. 그랬는데 시킨 내가 누군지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시킨 놈이 잘못이잖아. 나쁜 짓 한 놈은 잘못이 아니고. 에? 나쁜 짓 한 놈도 잘못이지 시킨 놈도 잘못이고. 근데 뭐? 나쁜 짓 한 놈, 시킨 놈, 요 놈을 찾아와야지. 그래서 나쁜 짓 한 놈은 무죄. 요렇게 된 거예요. 이게 말입니까? 빵구입니까? 이게 판사입니까? 개새끼입니까?
판사 이름이 뭐냐고요? 정재호, 최은정, 이예슬 판사. 자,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그렇습니다. 무죄 판결을 한 이유는 아무래도 윤석열한테 보고한 것 같아. 그러니까 윤석열이 나쁜 놈이잖아. 윤석열이 시키니까 손준성은 그냥 시키니까 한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을 잡아와야지. 아니, 틀린 말은 아닌데 윤석열도 잡아와야 되고 손준성도 처벌받는 게 맞죠. 왜? 시킨다고 다 하나? 검사가 다른 사람 고소장을 대신 써줘요? 아무리 시켜도 그렇지 다른 사람 고소장을 대신 써줘? 뻔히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과는 상충되는 거라는 걸 몰라? 그런데 아유, 시킨 사람 따로 있으니까 시킨 사람이 잘못이야. 그냥 시키는 거 한 손준성은 잘못 아니야. 이런 판결이 난 거예요. 이런 개새끼들. 아우 씨. 자, 판사 얼굴 한번 보십시다. 정재호 판사. 왔다. 정재호 판사. 아싸, 정재호. 69년 광주 출생입니다. 사레지오 고등학교 서울대 법대를 나왔습니다. 사법연수원 25기라고 하네요. 법원행정처 기조심의관, 기획조정심의관, 말 그대로 법원행정처 기조심의관을 하는 사람은 판사들 중에서 귀족입니다. 최고의 귀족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전고법, 서울고법, 수원고법에서 부장판사를 해요. 재밌는 거는요, 얼마 전까지 수원고법에서 부장판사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사건을 맡습니다. 서울고법으로 오자마자 이 사건을 맡아요. 그게 언제다? 예, 올해 초였습니다. 그러면은 일부러 얘를 수원고법에 있던 애를 데리고 온 거 아닌가? 예, 저는 그렇게 의심이 됩니다. 수원고법에 오래 있지 않아요. 1년 정도 있었나? 지방에 가면은 보통 2년 정도 혹은 3년 정도 있는데 수원고법 이런 데 가면은 여기는 수도권이기 때문에 적어도 2년 이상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 정재호 부장판사 수원고법에서는 1년 정도밖에 안 있었어. 재직기간이 상당히 짧아요. 그런데 바로 서울고법으로 1년 만에 옮겨왔고요. 오자마자 손준성 사건을 맡습니다. 그리고 오자마자 이 시점이 어떤 시점이냐? 예, 그렇습니다. 조희대가 대법원장이 된 직후였습니다.
자, 나머지 두 판사 얼굴, 최은정 판사와 이예슬 판사도 보이겠습니다. 최은정 판사는요, 경북 포항입니다. 아, 젠장. 72년생이라고 하네요. 대구 송현고등학교 외국어대 법대를 나왔습니다. 이예슬 판사, 전남 순천이고요. 서울 신목고등학교와 고려대를 나왔습니다. 이 사람들은 고향이 각각 경북 포항, 전남 순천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최은정 판사는 고향이 대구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런 경우에 부모님 본적지를 그냥 자신의 출신지라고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대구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도 TK, 자신도 TK. 이예슬 판사, 예, 전남 순천이라고 되어 있으나 서울에서 학교를 다녔네요. 네, 이 사람은 그냥 서울 출신입니다. <coughs> 자, 이 사람들은요, 조희대가 배치한 사람들입니다. 조희대가 대법원장이 되고 난 직후에 이 사람들이 이 재판을 받아요. 실제로 정재호 고법부장 판사, 예, 이걸 맡은 게, 예, 이때입니다. <coughs> 네. 제가 매번 재판 결과가 이상하게 나오는 사건들을 볼 때마다 아, 이 사람 조희대가 대법원장 하고 난 다음에 꽂아 넣은 사람이에요 라고 말씀드린 사례가 왕왕 있었는데 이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신진우랑 비슷한 케이스의 사람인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사람들이 오늘 손준성한테 무죄를 때립니다. 자, 얼굴 한번 기억해 두십시오. 네. 이 사람들은요, 최강욱 의원한테는 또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최강욱 의원이 국회의원직을 상실하게 만든 사람이 이들입니다. 아, 씨, 진짜. 자, 근데 문제는 뭐, 요 나쁜 작자들이 이재명 대표 재판도 맡았다는 겁니다. 이 보이십니까? 이재명 선거법 항소심 재판부 배당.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고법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이 대표의 항소심 사건을 서울고법 형사 6의 2부 최은정, 이해솔, 정재호 부장판사한테 배당했다. 예, 또 이들한테 배당이 된 겁니다. 6-1은 정재호 부장판사가 주심이면 6-1, 예, 최은정이 되면 6-2, 이예슬이 되면 6-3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손준성한테 무죄를 판결한, 최강욱에게 유죄 판결한 그들에게 이재명 대표 재판이 갔습니다. 최강욱 의원의 유죄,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딴 거 아니에요. 조국 대표 아들한테 인턴 증명서 써줬다고, 인턴 증명서 써줬다고 유죄 판결한 새끼가 이 새끼예요. 재판 결과도 뻔할 뻔짜 아닙니까? 예, 이 뻔할 뻔짜 재판을 만든 놈이 누구라고요? 예, 조희대입니다. 윤석열이 지금 파국으로 몰려가고 있는 이때에도 법원 적폐, 법조계 적폐는 이재명 죽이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아마 윤석열이 탄핵을 당하게 되면 이런 분위기는 더 기승을 부릴 겁니다. 윤석열이 죽었으니까 얼마나 이들은 위기감에 휩싸이겠습니까? 이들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이재명을 죽이는 방법밖에 없어요. 윤석열은 살리기 어렵겠고, 그러면 이재명도 같이 죽여야지 지들이 그나마 권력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재판이 이들한테 배당이 된 겁니다. <coughs> 네, 우리가 갈 길이 멉니다. 싸워야 할 적들이 생각보다 많고요. 싸워야 할 적들이 생각보다 악랄합니다. 어찌 보자면 윤석열은 멍청하기나 하지, 얘들은 멍청하지도 않아. 윤석열보다 더 악랄한데. 아이고, 답답하다, 그죠? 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윤석열이 탄핵되고 나면은 이들의 기세도 많이 꺾어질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기세를 몰아서 정권 하나 바꿨다고 끝낼 것이 아니라 대대적인 개혁을 해야 한다. 우리가 진짜로 해야 되는 것은 정권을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대대적인 개혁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되겠다. 자, 그 교훈을 삼을 수 있는 사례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주제 정했으면 합니다.
오밤중의 뉴스 세 번째 주제 여기까지 하고요. 이어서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간지폭풍님 갈 길이 머네요 라고 하셨고.